음, 체온계가 왔어요. 이마 체온계가 왔는데, 어, 오월 달부터 수업을 하려면 훈련생들한테 온도 체크하고 수업을 하려고 노동부 방침, 국가 방침에 따라서 저 멀리 해외 배송이 오늘 도착했습니다. 그러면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게 오늘 가져오면서 이 귀한 걸 막 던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음, 이마 발열기라야 다른 사람들한테 전염도 안 되고, 귀는 우리 한국에는 귀로 하는 것밖에 없어요. 온도계 입안에 하는 거하고 겨드랑이 하고 항문으로 하는 거 외에는 아직 이런 게 없나 봐요. 우리 한국에도 빨리 이마 발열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단단하게 해서 음, 중국산일 것 같아요. 이렇게 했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육만 사천 원인가 육만 팔천 원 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십이만 원짜리도 있고 좀 비싼 것도 있긴 있는데 우리 학교용으로는 이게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을 해가지고 음, 음, 이 안에 이렇게 미리 다 들어가 있네요. 할 수 있도록. 그렇게 하면 여기가 스타트 이렇게 누르면 어, 제부터 먼저 안 해볼게요. 제가 얼굴은 안 보입니다. 어, 다시 이렇게 켜서 음, 그 다음에 여기에 어, 저는 삼십육 점 칠 정상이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안전하게 이 학교에 훈련 받으러 오는 사람들한테, 선생님들한테나 오실 때 그 체크기를 하고 어, 노동부에서 준한 온도 기록도 하고 방역도 하고 해서 이 코로나가 무사히 지나갈 때까지 방역에 최선을 다해서 훈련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